안녕하세요. 리플레이 대표 신상훈입니다. 저희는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이름은 인터스케치라고 합니다. 좀비를 만났을 때 도망을 간다거나 또는 좀비와 싸운다거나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고요. 사용자들이 만든 영상에 따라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동영상이 전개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밴더스내치라든가 아니면 자연과 당신의 대결 같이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서 이야기가 전개되는 콘텐츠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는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하다 보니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야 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됐고, 그래서 저희 회사를 설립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처음부터 이제 일반 사용자들에게 공개하는 거를 좀 나중에 생각을 했고요. 우선적으로는 영화나 애니메이션, 웹툰 같은 그런 스튜디오를 제작 대상으로 저희 소프트웨어를 처음엔 제공을 할 생각이었어요. 근데 뭐 그러다 보니 실제 만들어지는 콘텐츠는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 소프트웨어가 완료가 되면 모든 사용자들에게 무료로 배포할 생각입니다. 저희 집하고 좀 가까웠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연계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어, 여기 계신 입주기업 대표님들 중에 이제 멀티미디어 관련된 대표님들도 계시고, 또 이제 원래 대표, 아는 대표님이 계셔 또 소개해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지원들이 있다고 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는 앞으로 개발이 완료가 되면 무료로 배포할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시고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